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최근 들어 국제외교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중공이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의 화해를 이끈 사건입니다. 이는 우리가 중공을 미워하든 좋아하든 간에 냉정히 평가할 문제입니다. 미국 매체들은 중공이 저런 큰일을 도모하고 나중에 뒷감당을 할 수 있겠냐는 식으로 평가절하하지만 이는 판세를 잘못 본 겁니다. 중공은 더 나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평화 중재 역할도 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서구 미디어들은 우크라이나 전쟁 중재가 이란 사우디 간 화해보다 더 어려울 것이라고 보도하는데 이도 사안을 거꾸로 알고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중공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굉장히 면밀하게 분석해왔습니다. 우크라이나 패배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같은 편이라고 감정적으로 이입돼 사안을 보거나 하지 않습니다. 전쟁 중재 당사자는 제3자가 적절한데 시간이 지나면 키예프나 서방이나 중공에 대해 중재역을 맡아달라고 할 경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란 사우디 간 화해 중재는 대단한 성취라고 평가해야 옳습니다. 시진핑은 3기 연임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면서 외교적 성공으로 대외적으로 요란한 축포를 쏜 셈입니다. 중공의 국제외교는 상당히 정교합니다. 시진핑은 2022년 12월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2월에는 에브라힘 라이시 이란 대통령을 베이징에서 영접했습니다. 이란 사우디 간 화해 중재 이미지 효과는 엄청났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미국과는 달리 중공이야말로 화해와 평화를 추구하는 균형자라는 이미지를 세계에 싣는 데 성공했습니다. 속내 어떻든 모양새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중동 지역에서 축출하는 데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을 보면 미국은 이미 오래전에 중동에서 사실상의 작별을 고했습니다. 이라크 붕괴와 북미의 프래킹 사업, 즉 셰일가스 덕분에 에너지 독립을 얻게 되면서 페르시아만에 대한 미국의 관심은 예전에 식었습니다. 물론 셰일가스 혁명은 상당히 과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한때 미국의 패권을 영속시킬 수 있는 것처럼 환상적으로 보였지만 채산성이 부풀려졌습니다. 반면에 중공은 사우디아라비아와 1992년에 수교한 이래 줄곧 공을 들여왔습니다. 중공은 1994년까지 자체 석유 생산으로 간당간당 국내 수요를 맞췄지만 경제 발전으로 대량의 에너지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원유를 대량으로 구매해왔습니다. 최근 3월 10일에 시작된 미국의 대규모 은행위기는 시기적으로도 묘합니다. 중공은 2008년부터 미국 국채를 대폭 줄여왔습니다. 다소 먼 미래 얘기이기는 하지만 언젠가 미국의 셰일가스가 고갈되거나 하면 중동의 원유에 다시 기웃거려야 합니다. 만약 그때가 되면 달러가 아닌 인민폐로 원유 대금을 지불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현재 세계 무역의 약 42%는 미국 달러로, 약 33%는 유로로 이루어집니다. 중국 위안화는 시장의 거의 3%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매개 변수는 점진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원유만 해도 이미 인민폐 결제로 나아가고 있으며 글로벌 사우스, 심지어 아프리카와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인민폐나 러시아 루블, 그리고 자국 통화로 결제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금융 서비스에 바탕을 둔 미 달러나 유로화는 실물에 기반한 인민폐나 루블에 점진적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아직 퍼센티지로 보면 미미한 것 같아도 예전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변화의 물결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 게임에서 미국은 중공에 이미 패했습니다. 2022년 11월 서방은 테헤란과 리야드 간의 화해 가능성을 막기 위해 이란이 사우디아라비아를 공격하려 한다는 가짜뉴스 캠페인을 벌였지만 실패했습니다. 사우디와 이란이 화해하면 이스라엘과 미국의 이익에 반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란에 대해 무지막지하게 인권을 탄압하는 미친 나라의 이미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란 당국은 최근 반정부 시위를 벌여 구금된 사람들을 포함한 2만 2천 명을 대상으로 사면을 단행했습니다. 사우디와 이란이 화해함으로써 미국 주도로 중동판 나토를 만들려는 이스라엘의 계획도 어그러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에 대항해 미국 주도의 동맹을 구축하려 시도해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걸프만 국가를 규합해 이란을 공동의 적으로 만들려 했지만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에너지의 주권화입니다. 산유국들이 더 이상 소위 강대국의 지시를 고분고분 따르지 않습니다. G7과 유럽연합이 러시아산 원유 가격 상한선을 결정하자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런 징벌적 조치에 대해 우려하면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압둘 아지즈 빈 살만 알 사우드 사우디 에너지 장관은 에너지 인텔리전스와의 인터뷰에서 공급 가격을 제한하는 어떤 국가에도 원유를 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감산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를 제재한답시고 인위적인 가격으로 국제 원유 시장에 영향을 미치려는 G7과 유럽연합의 행위를 묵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